D. Correct the underlined words. 여기서는 우리가 present perfect tense를 공부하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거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고치면 되겠습니다. 캔디가 먼저 이야기를 하죠. 매기는 이미 프랑스에 가고 없니? 이런 표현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기가 singular 이죠. Has Maggie already go, went, gone 이에요. 그렇죠. Gone to France. Yes, she니까 she has가 돼야 되겠죠. She has already left. Leave, left, left. 아까 봤어요. 그녀는 이미 떠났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그녀에게서 이메일, 메시지를 이미 받았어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맞춰볼게요. I 하고 맞춰서 have가 되죠. Has 대신에 여기는 pp 형태가 와야 되니까 received. 규칙입니다. 그 다음에요. 너의 sister한테 아직 연락을 안 한 거니? 이렇게 묻고 싶은 거죠. Have 에다가 not을 붙인 haven't you가 돼야 되겠습니다. Hadn't 하면은 시제가 여기 한 번 더 앞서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call은요, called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규칙이죠. No, not yet, Mom. 아니요, 아직 안 했습니다, 엄마. I haven't 역시 현재랑 관련이 있는 거니까 현재 완료 시제로 hadn't가 아니라 haven't가 돼야 되겠죠? I haven't gotten her new number. 내가 아직 그녀의 새 번호를 받지 못했어요. 얻지 못했어요. It's 033-321-2587. 아니면은 얘네 끝에 두 자리씩은 묶어서 2587 이렇게 이야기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thanks, Mom. I will tell you as soon as I contact her. 내가 당신한테 말해줄게요. 그녀랑 연락이 되자마자 되는 대로 이런 말이네요. 여러분 다 맞았나요? 자, 얘도 좀 많이 중요하겠어요. 얘도 이따 숙제로 낼게요.